지금 짐 싼 사람 나이밖에 없어요?
전 반 정도 쌌어요, 어제.
반?
네. 저는 지금 다 꺼내는 놨어요. 아직 가방에 다
자, 그럼 우리 여기 모여서 화이팅 한번 하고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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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내가 지리가 한다. 자, 지리가!
내리가! 어, 한푸름 씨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호치민으로 가는 소감이 어떠세요?
저요? 더울까 봐 걱정돼요, 지금.
아, 진짜. 아, 이게 좀 덥게
네.
설레고요.
입으셨는데.
다섯 시간 동안 동영상 볼 거예요. 안녕.
무슨 동영상을 가져왔나요?
어, 세계 테마 기행이요.
네, 안녕하세요. 음, 많이 떨리고요. 나이랑 같이 앉았어요.
햄버거 먹고 있고요.
어, 맞아. 햄버거 먹고 있고요. 원래 가져다.
안녕하세요. 어, 교수님 지금 뭐 하고 계신 겁니까?
저 베트남 관광 안내 책자를 읽고 있습니다.
아, 네. 이제 열두 명의 학생들과 함께 어, 비엔남, 아, 비, 뭐죠? 베트남에 내리게 될 텐데 이제 그 소감이라든지 느낌이라든지 한 말씀 해주세요.
어, 베트남이 너무 이 재미있을 것 같아가지고 기대가 많이 되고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빡빡한 일정이기 때문에 그 건강에 혹시 무리가 생기지 않을까 걱정이 되고, 그래서 어, 걱정 반, 기대 반, 네, 설렘 반, 어, 즐거움 반, 어, 이렇게 많이 교차합니다.
네. 굉장히 많이 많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습하고 더워요. 짜증.
안 물어봤어요.
이십이 도라 그랬는데 이건 삼십이 도일 지경.
거의 삼십이 도가 맞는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인데요. 뭐 택시 타신다면은 뭐 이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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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택시인데 그거 자, 제대로 하는 택시고요. 네, 근데 하노이 도시는 목적이 있습니다. 하노이 도시는 수도인데 정치 도시고요. 여기 호치민의 절반 정도 됩니다. 호치민시는 제일 크고 반반적인 그런 도시고요. 아, 어, 하노이 쪽에는 뭐 사계절이 있거든요.
봄, 뭐 저기 뭐 여름, 가을하고 겨울이 있는데 요즘은 한 어느 십 도까지 내려가고요.
이제
아, 우리가 지금 좀 참을성이 없었던
맛이 어때? 맛이 어때?
뭐예요?
맛있어.
맛있어.
얼마, 얼마야?
이십오만 동. 천이백오십 원.
아니 이만 오천 동, 이만 이십오만 동.
이만 오천, 이만 오천.
만 오천 동이랬다고 아까 어디서?
자, 하나씩 먹어봐.
빨리 먹어 일단. 동영상이야.
찍고 있어?
네. 원홍식 씨, 이곳은 어디죠?
아, 여기는 야시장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천막이 천막 아래서 베트남 현지 주민들이 열심히 팔고 있고요.
네. 어.
어, 보시면 fixed price라고 지금 그 고정된 값이라고 하죠.
네. 아, 아 정찰제.
그러니까 정찰제로
아, 알겠습니다. 아, 정찰제.
리포터인가요? 리포터인가요?